성도의 삶을 이야기할 때 많은 성도들이 오해하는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요. 그거는 뭐냐면 성도의 삶이라고 할 때 성도의 삶을 어떤 행함이나 실천으로 생각하는 데 있다는 거죠. 오해는. 예를 들자면 원수를 사랑해라, 용서하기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해라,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성도의 삶이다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최대한 순종해야 돼요. 노력해야 되고 실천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할 때 고민도 해야 되고 반성도 해야 돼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사람으로서 본이 돼야 됩니다. 더 큰 선행을 통해서 칭찬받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자들이 성도들이 돼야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안타까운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인정하고 싶지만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 그거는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그 누구도 안타깝지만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지켜낼 자도 순종할 자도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힘이 있는 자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 안타까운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이 세상에는 말이에요, 선행으로 따진다면은 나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을 만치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에 기준을 두고 성도의 삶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게 되면은 결국 자기의 힘으로 애써서 신앙생활을 해야 될 뿐이고 마침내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사실 앞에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부딪히고 좌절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신을 보면서 내 믿음이 거짓인가? 내 믿음을 의심하게 되고 나를 자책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누가 뭐래서가 아니라 스스로 그래서 실족하는 일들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